안녕하세요, 도철입니다. 오늘은 5월 6일 불타는 금요일입니다, 형님들. 오늘은 제가 인천에 볼일이 있어서 볼일 마치고 대기하고 있다가 삥콜 하나 잡았습니다. 여긴 계산동입니다, 형님들. 예, 계산동 와서 밥 먹고 계산했습니다요, 형님들. 어쨌든 뭐 또 마스크 쓰고 있었네. 어쨌든 형님들 첫출 갔다 오겠습니다요. 인천을 어떻게 탈출하는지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요, 형님들. 그럼 뿅. 안녕하세요.
저쪽 앞으로 좀 잠깐.
예, 알겠습니다. 벨트를 매고요. 갔다 오겠습니다요. 아, 형님들 9시 28분에 일출 완 했고요. 내리자마자 로지로 바로 또 가까운 삥콜 하나 잡았습니다. 오늘의 미션은 대중교통 타지 않고 서울로 탈출하기입니다. 뭐 인천에서 서울은 뭐 껌이지요, 형님들 뭐. 예. 어쨌든 불금이고요. 오늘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형님들. <laughs> 아, 그리고 면도는 또 안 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우리 여자친구 갈산역에서 내려주고 갑시다.
갈산역이 어딘데, 사장님? 가는 길인가요?
네, 가다가
가는 길이면 알려주시고요, 사장님.
갈산역도 못 오시나 봐?
아, 저 인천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요. 아, 형님들 여기 청라 더샵 레이크 파크 하차하자마자 부천 가는 콜 잡았습니다. 뭐 여기 이런 오진데에서는 뭐 바로 가야죠. 찾자마자. 아, 근데 씨발 급해 죽겠네. 이거 화장실도 없냐 이거 동네에. 아, 나 이거 뒤질 것 같은데. 가다가 지릴 것 같은데. 아, 미치겠네. 이거 화장실 없냐. 아무튼 형님들 위기입니다, 위기. 일단 후문을 가봐야지. 아, 나 미치겠네.
하여튼 언니 조심히 가. 도착하면 전화해. 대리.
예예예, 맞습니다.
언니 도착하면 전화해. 오늘이 잘 가. 안녕.
안녕하세요.
미쳤네, 미쳤어. 형님들, 저 방금 차에 내리고 핸드폰을 놓고, 아우 씨발, 화장실 문 잠겼네. 화장실. 아, 형님들, 아, 10시 36분이고요. 삼출완 했습니다. 근데, 아, 뭐야, 아, 뭐지, 아, 저 여자 손님의 남편분이 와서 주차를 하는데, 와, 나 어떡하냐. 어떡하지, 나? <laughs> 아, 나 진짜 핸드폰을 놓고 내렸습니다, 형님들. 아, 근데 저 남편분이 아씨 핸드폰 이래가지고, 아, 나 진짜, 와, 나 살다 살다 이런 핸드폰 놓고 내린 경우 또 처음입니다. 이것은 마치 그 비유를 하자면, 아니 짝짓기를 하러 가는데 거시기를 놓고 가는 상황인지 뭐 그런 거 아닌가? 아, 나 미친 거 같네 이거. 말도 잘 안 나오네 이거. 아니 짝짓기를 하러 가는데 거시기 놓고 가면 어떻게 이거. 와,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핸드폰을 놓고 내렸습니다. 3초간 반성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 <laughs> 아무튼 저는 여기 상동역까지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그나저나 나 화장실 급해 죽겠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형님들 10시 48분이고요. 아, 방금 진짜 지릴 뻔했습니다. 바지에다가. 와, 화장실 겨우 찾아가지고 해결하고요. 아, 물론 진짜 죽을 뻔했네. 아무튼 형님들 여기 상동의 상동역 세이브존 근처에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형님들. 아, 진짜 터질 뻔했네 이거. 짝짓기 할 때를 위해서 아껴둬야 되는데 오늘 소멸할 뻔했습니다. 아, 형님들 어쨌든 네 번째 콜 대기해 보겠습니다. 콜 3개 탔는데 뭐 이거. 어쨌든 뿅이요 형님들. 11시 7분이고요 형님들. 지금 대기 중인데 갈만한 콜이 없네요. 야, 뭐 상동 왜 이러뇨? 10,000원, 뭐 12,000원, 13,000원 막 이딴 콜밖에 없는데 다 쌩 깠더니만 이거 우리 형님들이 다 낚아채 갔나 봅니다. 지진 나는 상황이군요. 아니 10,000원짜리 콜을 왜 잡아가는 거지? 아참. 그리고 여기서 대기하다 보니까 우리 휠 형님들, 뭐 킥보드 형님들 많이 지나가시네요. 모두 이렇게 열심히 살고 계십니다, 형님들. 아니 근데 야, 10,000원짜리 12,000원짜리 콜을 왜 이렇게 순삭이 되지 그런 것들이? 오늘도 콜이 없는 날인가? 오늘 불금 아닌가? 아, 나도 잡아야 되겠습니다 이거. 아, 씨. 웬만하면 안 잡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순삭 돼버리네 순삭. 아, 참나. 형님들도 그러시나요? 야, 10,000원, 10,200원, 뭐 12,000원 막 이런 거 왜 없어?
투덜투덜 대고 있는 상황에서 6분 운행 삥콜 하나 잡았습니다. 아, 이 손님들께서 짝짓기를 열심히 하고 집으로 가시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형님들. 열심히 짝짓기를 하셨으니까 내가 또 데려다 줘야지. 갔다 오겠습니다, 용. 조심해야 되겠네.
싫다며 가슴에 믿고
아,
전화했으면요. 응?
조사님 왜 그래?
조심, 조심. 어우, 씨.
일어나
아,
일어나 우리
휴, 씨. 절단나네.
아신다면서요.
아니, 내비 찍고요.
맘대로 와놓고. 줘봐. 근데 아까 사장님 북인천 방송 왔다고 하지 않았어?
안 나네. 예, 맞아요. 내비가 일로 왔어요.
그럼 내비 잘못이에요?
여기
제 잘못이에요? 아니야.
아니요?
LG 헬로비전 북인천 방송.
그래요.
예, 여기.
어딘데요? 어딨어요?
여기라는데?
그러니까 어디냐고요?
어디요?
아, 제가 어떻게 알아요?
없죠?
아, 잠깐만요.
아신다면서요.
아니, 위에서는
봐봐라, 헬로TV가 어디 있는지. 그럼 아까 내가 저기서 내렸으면 어떡할 뻔했니? 이렇게 엄청나게 먼데 어떻게 가라는 거야 도대체. 술 안 취했다고 얘기했잖아.
300m 앞 시속.
아, 그다음에 참말. 사장님
예?
길 아신다면서요.
야, 여보세요.
아, 제가 찍은 내비가 절로 가르쳐 주더라고요.
야, 여보세요.
사장님이 아신다고 했잖아.
야, 새끼야. 네가 잘못하면 안 돼.
북인천 방송을 해서 아신다고 했잖아. 북인천 방송에서 오빠 우리 집 10발자국이야. 아신다고 했어. 나뭐 내리래. 모르는 데인데? 내가 내려서 봐봐 오빠 지금 온 거리를 생각해봐. 난 저기서 길거리에서 자? 길거리에서?
그럼.
내가 지랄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잘못된 거지. 어우, 술이 확 깨네. 여기가 지금 oh my god.
네 집도 못 찾아가면서 뭔 지랄하냐, 새끼야. 응?
난 집은 알아 오빠.
네 집 어딘데?
나 길치지만 거리는 알고 내가 위치는 다 알아.
까불지 마. 응?
아니야 오빠 그거 아니야 오늘은.
정말 기사님이 정말 잘하신 거야. 정말 많이 참으신 거야. 응? 나 같으면 집 던졌어, 나.
오빠 말도 안 되는. 사장님 북인천 방송국 아신다면서요.
예?
기사님 바꿔줘.
여보세요?
오빠 북인천 방송 있는 거라? 여기 잠깐만 거기야.
예.
지금 가고 내려드렸어요 지금.
예, 갑시다. 저녁 삼산동.
예, 예.
삼산동.
네.
자, 조심하시고.
예, 가보겠습니다. 예, 예, 가보겠습니다. 개빡센. 아, 형님들, 와, 나 사출 완 했고요. 아, 나 저 술 취한 여자한테 겁나 시달렸네. 아, 나 씨. 아, 형님들, 방금 전에 그 제네시스 G80 전기 차량, 어우, 처음 타보니까 맛이 또 새롭네요. 이게 뭐냐면은 이게 엑셀을 밟다가 떼니까 속도가 알아서 줄어. 오. 근데 아저씨, 그 사장님이 자기 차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시더군요. 제네시스 많이 좋아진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 호텔 룸사롱 언니 존내 취해가지고 지 집 주소를 지가 잘못 알려줘 놓고서 꼬장이랑 꼬장은 다 부리네요. 아, 씨발. 아, 뭐 단둘이 있었으면 내가 그냥 아주 그냥 혼내줬을 텐데, 그냥 매직 스틱으로 그냥 아주 크게 혼내줬을 텐데 아쉽군요. 다음을 기약하겠습니다, 형님들. 뭐 술 먹고 몸 파는 일이니까 뭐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힘들겠습니까요, 형님들. 다 이해합니다. 나에게 오라 이 오빠가 그냥 다 위로해 줄라니까. 뭐 그렇다고요, 형님들. 아무튼 저는 이제 콜 5개를 탔는데 10만원도 안 되는군요. <laughs> 하하, 이거 참나. 아무튼 형님들, 저는 상동까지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요. 그럼 뿅. 뺑이 치고 돌고 돌다 여기까지 다시 왔습니다. 상동. 벚꽃이 아직 남아있네요. 어우, 우리 모두 벚꽃 축제합시다. 다 같이. 예, 형님들. 탈출 콜이나 잡아봐야 되겠습니다요. 멘탈이 탈탈탈탈. 형님들, 벚꽃을 구경하면서 벚꽃 축제를 생각하고 있는데 삥콜 하나 잡았습니다. 약대동 갑니다요. 약대동 가서 신중동역까지 또 걸어서 나와서 탈출콜 잡아보겠습니다. 형님들. 11시 47분 여섯 번째 콜 갔다 오겠습니다요. 어허, 간만에 10만원 넘기네. 어허, 그럼 뿅. 와씨, 살다 살다 벤틀리를 다 대리를 하네. 좆됐다. 씨발, 벤틀리네. 아, 씨발. 허허. 살다 살다 벤틀리를 다 대리를 하네. 어우, 씨발, 이거 기념적이야. 이거 찍어줘야 되겠어. 와, 벤틀리를 다, 아, 나. <laughs> 야, 나 벤틀리 모는 사람, 어? 벤틀리 모는 남자야. 시동 어디 있니? 아니, 시동 어디 있냐? 와, 이게 벤틀리입니다. 이게 벤틀리. 어우, 야야야야, 작살 난다. 오, 야야야야, 씨발. 나 벤틀리 모는 사람이야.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지리는구만 그냥. 씨발 벤틀리. 형님들, 제가 이렇게 깡따구가 있습니다. 저는 벤틀리도 대리를 하는 사람입니다요, 형님들. 씨발. 와, 벤틀리를 운행해도 쫄지 않는 깡따구. 예예, 뭐 그렇다 이거죠. 지리는구만 벤틀리. 씨. 비상등 한번 쫙 눌러줘야.
그 동네에서는 되게 잘 살았거든요.
아,
근데 이게 나이 들다 보니까 내가 이게 여기서 1년 살다 청담동에서 1년 살다가 부천에서 1년 살다가 송도에서 1년 살다 보니까 내 동네가 없어져 버린 거야.
예. 아, 예. 예. 저는 강서구에서만 계속 살았어요.
이 강서구요?
예.
저 왜 좋아하냐면 그 강서구청 근처에서 살 때 돈을 많이 벌었어요.
예. 아, 뭐 사업하신 거예요?
그쵸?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사업.
오, 와. 뭐 무슨 어떤 일을 하셨길래 이렇게.
마케팅 합니다, 마케팅.
마케팅이요?
네.
그래도 뭐, 와, 동갑이신데 벤틀리라면은 와, 부럽다.
그냥 저도 힘들어요.
예. 예? <laughs> 아.
<laughs>
아씨. 예. 벤틀리도 이렇게 후하게 주차를 해버리네. 예. 예.
잘 되셨습니다.
아, 이대로 내리면 될까요? 예. 와, 영광스러운 벤틀리였습니다. 아, 씨. 어우, 야, 묵직하다, 씨. 어우, 어우.
많이 못 드려.
아유. 아, 예. 아, 형님들. 지금 1시 33분이고요. 마콜 타고 복귀콜 못 잡아서 지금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예, 판타지안 부천에서 판타지 찍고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형님들. 진상녀한테 당하고요. 예예, 벤틀리 한번 몰아보고요. 와, 나 씨, 벤틀리, 야. 와, 나 벤틀리. 아, 나 정말. 일단 저기 밝은 곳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형님들.
아, 형님들 지금 1시 50분이고요. 여기 부천의 끝 오정동인가? 예, 뭐 오정시장이라고 써있네요 여기. 예. 우리 오정세 형님 혹시 여기 사시나? 뭐 그건 그거고요. 아, 여기서 집까지 걸어가는 게 원래 체력이라면 내가 걸어갈 수 있는데 다리가 너무 아프고요. 내일 또 할 일이 있으니까 여기서 택시 타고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아, 그러면 자, 오늘의 또 영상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형님들. 예. 곧 있으면 이제 3,000명 갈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오늘 좀 재밌었습니다. 예, 진상녀부터 해가지고 우리 벤틀리 승님까지 해가지고 제가 비싼 차 뭐 S클래스 S560, 뭐 마세라티, 콰트로 포르테, 뭐 지바겐, 그리고 뭐 아무튼 뭐 지금 순간 기억나는 거 없지만 그래도 벤틀리가 짱이었습니다, 형님들. 아무튼 저의 불타는 금요일은 여기서 심하이 하고요. 내일 토요일 또 나와서 열심히 또 달려보겠습니다, 형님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 뭐시냐, 그 댓글도 꼭 좀 달아주십시오, 형님들. 다 같이 한번 잘 돼 봅시다요. 그럼 형님들 내일 봬요. 안녕.